안녕하세요. 재테크하는 제인입니다. 오늘은 개인형 퇴직연금 IRP 계좌를 적극적으로 운영하는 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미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개인형 퇴직연금은 소득이 있는 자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연금이기 때문에 만 55세 이후에 수령했을 때 소득세에 대한 혜택 및 과세이연 효과까지 볼 수 있어서 장점이 있습니다. 매년 연간 납입 한도는 1,800만 원이며 세액공제 한도는 연금저축과 합산하여 최대 900만 원까지 적용됩니다. 세액공제율이 총급여 수준에 따라 최대 5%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절세 효과를 보는데도 탁월합니다. 다만 특정 사유가 아닐 때는 중도 인출이 어렵고 안전자산 비중이 무조건 30% 이상 되어야 한다는 점은 고려해봐야 하는 부분입니다. 개인형 퇴직연금 IRP 운용 상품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셨을 텐데요. 사실 안전자산 퍼센트를 꼭 넣어야 하는 법안이 있기 때문에 이 비율이 꼭 지켜지는 게 기본 수칙입니다. IRP 주식 혼합형 펀드나 ELS 같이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는 종류는 70%까지만 포트폴리오 구성이 가능하고 나머지 퍼센트는 원리금 보장 또는 저위험 투자 상품으로만 구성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보통은 주식형, 주식 혼합형 펀드의 퍼센트를 채우고 나머지는 채권 혼합형 펀드로 퍼센트를 구성하는데, 이마저도 좀 더 공격적인 투자로 바꾸고 싶다면 채권 혼합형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은퇴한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은 2013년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서한 중에서 자신의 유서에 자산을 S&P ETF의 90, 나머지 10%는 단기 미국채에 투자하라고 명시했다고 하는데요. 그만큼 장기 투자를 할 때 우상향할 것이라는 미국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생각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 포트폴리오는 사실 연금 계좌에서 실현하기 어려웠어요. 안전자산 30 항목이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와 같이 비슷한 포트폴리오 구성이 가능해졌습니다. 바로 미국 S&P 500과 미국채를 혼합한 채권 혼합형 펀드를 함께 운영할 때 주식 비중을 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특히 주식 50, 채권 50 비중으로 구성된 상품을 택했을 때 안전자산의 반이기 때문에 15%만큼 주식 비중을 더 가져갈 수 있어 최종적으로 주식 비중은 퍼센트로 맞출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기존에 에이스에서 나왔던 미국채 혼합 상품은 주로 주식 비중이 다소 아쉬웠는데요. 이번에 하나자산운용 원큐와 한화자산운용 플럭스에서 S지수 50, 초단기 미국채 50 이렇게 반반 구성한 가 상장되었으니 두 가지 중에 비교하셔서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가지 상품은 거의 동일하게 닮아 있는데요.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. 두 가지를 지금부터 비교해 볼 건데요. 원큐 미국 S&P 500 미국채 혼합 50 액티브 경우에는요. 채권 혼합형이지만 S&P 지수 상위 기업 구성 비중이 꽤 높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, 브로드컴과 같은 우량주가 각 3 내외로 편입되어 있고요. 이들은 계속 지수 rebalancing을 통해서 비중 조정이 될 수 있습니다. 현재 시총 규모는 170억 원 수준이고 플러스의 2배 정도 되고 있습니다. 반면 플러스 미국 S&P 500, 미국채 혼합 50 액티브는요, 재간접형 상품이라 지수를 추종하는 외에 재투자하는 상품입니다. 우리가 흔히 아는 SPY 같은 대형 외에 투자하기 때문에 지수 추종은 같을지 모르지만 재간접형이라 고려해야 할 사항이 조금 더 많습니다. 일별 rebalancing을 해서 적극적으로 5대5 비중을 높인다는 것이 인상적입니다. 자, 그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퇴직연금 계좌에서 주식 비중을 85%까지 끌어올리려면 채권 혼합형 30 구성하고 이 중에서 주식 비중 퍼센트인 상품을 고릅니다. 현재 상장된 상품 중에서는요, 50 주식 비중을 갖고 있는 건 원큐 S&P 500 미국 채권 50 액티브 플러스 S&P 500 미국 채권 50 액티브가 있습니다. 둘 다 수수료는 0.15 동일하지만 초단기 미국채와 S&P 지수 추종도 함께 하고 있지만요, 플러스는 재간접형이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. 시총 규모는 원큐가 170억 원이고 플러스는 80억 원 수준이고요. 호가와 거래량, 재간접 비용을 생각하면 원큐가 조금 더 효율적인 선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도 퇴직연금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30% 안전자산을 예적금으로 돌리는 것을 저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주식에 넣거나 구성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요. 이번에 나온 미국 채권 50 액티브 ETF 2종이 85%까지 주식 비중을 끌어올려줄 수 있는 때문에 앞으로 퇴직연금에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